전남 화순군 동복면에는 화순 8경 중 하나인 연둔리 숲정이가 있는데요. 1550년경 주민이 정착해 살기 시작한 둔동마을 앞에 위치합니다. 숲정이는 마을 근처 숲을 뜻하는 순수한 우리말로 둔동마을에서는 숲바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동복천변 둔동마을 앞 숲정이는 남북 방향으로 1km 이어져 있습니다. 숲정이는 주민이 동복천 홍수로부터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심은 나무 숲인데요. 숲정이를 보호하기 위해 매년 한식날 주민이 전부 나와 나무 심기를 하는 등 마을 보존을 위해 계속해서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227그루 수종이 있는 연둔리 숲정이는 전라남도에서 지정한 기념물인데요. 수중부 아래 왕버들은 마을이 형성되기 전부터 자연적으로 자란 나무입니다. 둔동마을 벽화는 희망과 번영, 건강과 장수를 바라며 주민이 디자인했는데요. 아름드리 나무의 빨간 새집은 정겨움을 더합니다. 숲정이에는 동복천을 따라 제방을 보호하기 위해 9군데의 인공구조물인 방천 둑을 만들었는데요. 홍수 발생 시 물 흐름을 가운데로 유도해 물이 강둑으로 범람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안악내 방천은 마을과 가장 가까운 곳으로 여자 전용 공간이어서 남자는 근접하지 못했고, 다섯 번째 다리 방천은 방천에 묶어놓은 섭다리가 홍수 등으로 유실될 때 교각으로 끌어당겨 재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복천을 가로지르는 길이 112m 멋진 연둔교와 천변나무가 아름다운 연둔리 숲정이에서 CMB 시민기자 정규석입니다.